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anToL입니다. 오늘은 카스2 프로게이머 페이즈 클랜의 Ropz 선수의 세팅을 한번 가지고 왔고요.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밝기는 뭐 딱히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밝기는 좀 원하시는 대로 바꾸시면 될 것 같고, 화면 비율은 16:9, 해상도 1920에 1080, 화면 모드는 전체 화면, 새로 고침 빈도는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16:9를 써요. 굉장히 놀랍습니다. 고급 비디오 설정은 플레이어 대비 강화 사용 안함, 수직 동기화되기 해제, 다중 추출 계단 현상 제거 모드 4x MSAA, 전역 그림자 품질 낮음, 모델 및 텍스처 세부사항 낮음, 텍스처 필터링 모드 쌍선형, shader 세부사항 높음, particle 세부 묘사 낮음, ambient occlusion 해제, HDR 품질 우선, Fidelity FX Super Resolution은 비활성화입니다. 엔비디아 Reflex Low Latency도 지금 버그가 있대서 해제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일단 이 Ropz 선수가 세팅을 매번 바꾼답니다. 그래서 막 자기 거 막 보지 말라고 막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래도 Ropz 선수가 어떤 세팅을 사용했는지 제가 한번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Ropz 선수의 ropz 선수 왜 16:9를 사용하는 걸까? 조금 궁금하긴 해요. 4대3에서 되게 장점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16:9도 그냥 물론 일반 플레이 하는데 문제는 없겠지만 좀 궁금하긴 하네. 그렇지, 하나 잡았고.
이니.
그렇지, 머리 한 대 맞춰주고. 그렇지. 어우, 좋은데 우리 팀? 잘한다. 너무 기대가 되긴 하네. 그렇지, 커넥터 잡았는데? 하나 더 있나? 없다. 잡았고. 아, 깔끔하게 잡았는데?
B1.
못 참지, 이것도. 못 잡을 뻔했다잉. 갑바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렇지, 바로 잡아주면서. 하나 더 잡아주면서. 이거야, 바로 이거거든. 땡 하나 좋았고. 잡았고, 그냥 one tap 내버리잖아. 나 같은 경우 이거 one tap 내버려. 솔랩 하나 있고. 솔랩 바로 잡아버려. 그리고 이거야. 기가 막히잖아, 얘들아. 내가 살인의 현장을 목격했는데?
나오기만 해봐. 바로 죽여주면서. 야, 근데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는 거 아니냐? <laughs> 아, 우리 팀이 잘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Toilet one.
그래가지고.
Go together, go together.
아, 여기 있네. 아쉽다. 아, 근데 솔직히 거기 있을 줄 몰랐다. 난 toilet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앞에까지 밀었었구나. <laughs> 아니, 개웃기네. 아니, 총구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laughs> 총구가 막 삐죽하고 보이네. 저거 조심해야겠다. 총구에 만들어버렸잖아. 원탭 내버리면서 그냥 어? 어딜 그냥 뒤글로 그냥 따블은 좀. <laughs> 하나 더 있어. 비숏에. Nice. 응, GG. 내가 죽였다고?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Ropz 선수의 세팅을 한번 써봤는데요. 16대 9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한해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